안녕하시오. 평화가 함께하기.
오늘 허황 좀 많이 맞은 것 같은데?
라인 부조화 걸게요.
천천히 해, 천천히.
우리 야타자, 야타자.
우리 야타차.
방벽 상대 라인 방벽 부셔주겠다. 오, 나 부셔졌다.
근데 쟤네 저기 망치 못함, 망치 못함.
와, 근데 밖에 왜 이렇게
어라? 이걸 쓴다고?
얼마나 하지?
아,
망치가 30초 안에 찼는데.
아, 씨발. 왜 안 잡혀?
야, 망치 먹을 각 보고 있었는데. 먹을 각 보고 있어.
안 꼬여, 꼬이지 마라! 나이스.
라인 안 보임.
아니, 이게 왜 안 잡혀?
있는 거 아니야? 안 보이는데?
라인 정면.
아닌데? 정면인데? 여기 굴다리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자리야, 자탄 있어요. 자리야, 자탄 있어요.
맞아. 굴다리 못 먹겠다.
까비.
아, 나, 녹았다, 녹았다.
아,
우리 자리야, 녹았다.
빼.
아, 녹았다.
아, 힐 밴.
이속힌다, 이속힌다.
또 녹았다.
아, 야탄이 도망가, 야탄이 도망가, 야탄이 도망가. 디바 버려, 디바 버려.
그 루시우가 봐줘야 돼요.
아, 뒤에서 앞으로 겁나 밀어.
이거 미친놈인가?
뒤에서 앞으로 겁나 밀어, 진짜.
미친놈인가?
개잘해.
좀 맞아줘요? 그만.
루시 없다 생각해요.
힐 밴 빠졌는데?
어, 야, 미안.
아니.
아니야, 이거 내가
총갈, 총갈.
아, 내 손깔.
한번
뭐야? 아, 루시오 진짜 돌아버리겠네.
루시우. 아, 루시우를.
루시 어딨어? 루시 위치 브리핑 좀.
그 오른쪽.
이제 정면.
아, 정면, 정면.
오케이, 오케이.
방벽 관리, 방벽 관리, 방벽 관리.
디바 2층에 있다, 디바 2층에 있다.
디바님, 뭐,
어,
어, 뭐야. 떨어졌어?
어, 씨발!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잘했어.
좋겠다!
제발. 침착해. 어차피 1벤이야, 다.
아, 그래?
루시우 낙사 조심.
루시오 위에.
어.
아무도 못 봤어.
루시우.
방벽 관리, 방벽 관리, 방벽 관리.
오케이, 방벽 관리.
루시오 왼쪽 갔다, 왼쪽 갔다.
와, 씨.
어, 나 왜 씨발 여기 있네?
집중해야겠다, 이거. 너무 빡세다.
전설 담화로 누가 만들었어?
우링.
너구리, 너구리.
그럴 수 있지.
아이, 초반에 사람이 너무 없었어.
이거.
루시오, 오른쪽 개구리다.
아니, 힐 밴.
하.
와.
왼쪽으로 나가야 돼, 이거.
상대 망치.
왼쪽 가요, 왼쪽, 왼쪽.
뽕 있어.
별뽕 있다.
아, 또 묶여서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 낙사시키는 거 봐.
다리 한번 케어해볼래요?
같이 주고 같이.
우리 라인 하나 자리야 없음.
라인을 붙여야 돼.
어, 씨발. 낙사당할 뻔.
우리 초월 차는데.
아, 나
초반에 견제가 너무
하면 하는데.
저걸 좀 있으면 차.
딜을 못 넣겠.
라인 붙어야 돼, 라인.
많이 비볐는데?
라인이래.
어? 와.
딜을 못 넣겠어, 씨발.
야, 나 루시오 견제를 후반에만 했다.
<laughs> 야, 강퇴할까, 뭐야. <laughs>
아, 내가 방장이잖아. 아, 똑같잖아.
광장에 걸려.
똑같잖아.
플레야. 방해라, 플레야, 서브.
플레라고?
어, 플레야.
몇 점인데?
20, 2800.
닉네임 뭐였지?
개 잘하네.
어. 아니, 근데, 야, 보자.
그니까.
아, 아니야, 두 개는 아니네.
힐러 2800이야. 진짜.
아.
평화가
와, 4kill금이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루시, 뭐야, 자리야, 뭐, 아니, 디바 뭐야?
오른쪽, 오른쪽.
디바 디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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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니다, 왼쪽.
안돼, 안돼, 안돼.
이거 라자 갈리면 힘들어.
오른쪽 갈게요. 오른쪽 갈게요. 아, 오른쪽 갈라 했어.
우리 라인 죽어.
루시우 또 밀어.
야, 루시 밀었어, 루시 밀었어, 루시 밀었어, 루시 밀었어, 루시 밀었어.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우리 라인 필.
나도 피.
아, 뽕차, 뽕차, 뽕차. 가볼래? 가볼래? 가봐. 나이스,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이속 줄게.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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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1벤 다 왔네. 먹어주실
아,
루시우, 예.
이거?
뒤에 디바, 뒤에 뒤에 디바.
어라, 그렇게 막 들어간다고?
앞에 야타 어디 갔어 얘.
야, 우리 힐러가 진짜 다 안 나가 있네.
어라? 힐러가 왜 다 여기 있어?
디바 정리해요.
깜짝 놀랐네, 씨.
이거 제가 밀게요.
오케이.
아, 루시 브리핑 좀, 루시 보이면 브리핑 좀. 아니야, 있네. 바팀 죽여, 바팀 죽여!
빼자, 빼자, 빼자.
못 쳐줘, 못 쳐줘, 못 쳐줘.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아, 난 비트 68인데, 내 비트 벌써 찼네.
아이고?
나 그러는데?
아이고.
아, 이게 너무
아, 뒤쪽으로 갔어, 뒤쪽으로.
이게 있어가지고.
나 못 들어가냐?
자리야. 어.
아, 씨발.
야, 너 터지냐?
아, 레전드다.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메카 없음.
네.
메카도 없대.
루시 안 보여요. 루시 뒤에, 루시 뒤에.
아,
어, 야, 누웠다,
아이고, 라인.
죽었다.
누웠다, 누웠다, 누웠다. 버틸 수 있나? 야, 내 피
아!
괜찮아 괜찮아 제발 괜찮아.
방벽 관리, 방벽 관리, 방벽 관리.
맞아.
이게 먹혀?
아, 루시 개빡치네, 진짜.
상대 힐 밴.
얼마나 미는 거야?
죽었어.
아, 진짜 개빡친다, 진짜.
이거
이거 힐, 어?
나가는데?
뭐야. 그냥 나가버렸네?
내려갔어?
근데,
방향이 빡쳤다. 아, 근데 진짜 개잘해. 얼마나 밀어요? 이 퍼즈는 어떻게 된 거지?
포즈 안.
누구 나간 거야? 루시우 나왔구나.
방장이요.
잠수 같은데? 저거.
튕긴 거 같은데?
어, 이거 리겜인가.
아니, 씨발 5대6.
아, 이게 안 먹혀? 이거 씨, 왜 하고 있는 거야? 그냥.
이거 퍼즈도 안 되고 뭐야 이거.
어, 왔다.
뭐야. 나 잔다, 나 잔다. 뭐야, 이게. 오케이.
진짜.
어?
아, 뭐야.
방벽 없다, 방벽 없다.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좀.
밀자, 밀자, 밀자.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어라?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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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만 죽여, 라인만 죽여, 라인만 죽여, 라인.
자리야, 라인 살려야 돼, 라인.
루시우 봐야 돼요, 루시우. 아, 알바생나 수만이네. 너무 좋은데?
아까 루시오 위에서 뭐야?
많이 죽었는데?
살려줘.
이게 무슨 일이란.
아, 구리씨. 이거 리겜이쥬.
이건 좀.
쟤네 다 밀었는데 어떻게 리겜해?
아하하.
이건 좀.
아, 돌진 빠짐. 어, 망치.
아, 다 넣었다.
아, 뭐야. 아, 라인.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도망가.
근데 자탄 있고, 아, 왜 이렇게 안 돼?
띵.
맞다.
어?
아, 씨.
근데 자리야 자탄 있고.
아, 괴롭혀! 안 죽여.
우리 CC 괴롭히지 마.
살려줄게, 안 돼. 살려줄게.
아!
아, 개빡치겠다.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아, 뭐야.
빼봐,
왜
오케이, 힐 밴.
빼봐.
다 죽었어, 우리.
오.
아,
빼봐요.
아, 당신 진짜 진짜.
같이 가요.
또 루시우 개빡치네, 진짜. 어, 뭐야.
치유가 진짜 개빡쳐요.
어, 얘는 뭔데?
다른 애들.
왜 여긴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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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놀래라.
자리야, 자탄 자탄 자탄.
아.
시시야!
화강 피하셈, 화강 피하셈, 화강 피하셈. 화강 피해요.
루시우 또 벽 타잖아. 루시우 또 벽 타잖아.
방벽 1도 없고 말했음.
메카 모타스르.
네. 조졌다.
아, 주방 잘못 갔다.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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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야, 라인 컷인데?
라인 컷이야.
앞에 잡아, 앞에.
나이스.
앞으로 당길게요.
힘들어.
와, 그 와중에 루시 진짜.
루시우가 또 씨발.
와, 즐겁다.
키보드 적응이 안 되네.
망치 쓸라 그런다.
네. 응, 알고 있어. 근데 나도 방벽이 없어. 방벽 걸린다.
아, 이거를.
어우,
뭐야. 녹았다.
아, 루시우 없어?
뭔데? 자탄 뭔데?
깜짝이야.
루시우, 루시우.
에? 안 걸렸는데요?
아, 진짜 루시우.
알았어.
안 걸릴지 몰랐어. 근데 루시우 봐야 돼, 씨발.
빼야 되나? 빼야 돼, 빼야 되나? 빼야 되나? 빼야
와,
막턴인데?
돼, 빼야 돼, 빼야 돼.
뭐가.
이거 봐, 씨발, 루시우 앞에서 개지랄하는 거.
에휴, 씨!
이 개새끼. 루시 잡아, 개딸피.
루시우 진짜 멱살.
루시우 씨발
와,
아, 나,
개지랄하잖아. 저거 빨리 잡아야 돼.
씨발.
안 돼, 씨.
다시 한번 해보자고.
얘들아, 뛰어!
루시오 또 선장했을 텐데 이거.
어, 있어.
있어.
아, 또 넣었어, 씨발.
아니, 아씨, 이거 죽었잖아. 아, 이거 왜 안 들려, 이거.
이게.
알고 있는데, 아. 아,
가슴 잡아! 어, 씨발.
어라, 나 찬다.
아, 겁나 안 되네.
아, 죽겠다 이거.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건 사기야.
최고의 플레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하.